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이제 저희가 요 근래 이제 여러 가지 영상들을 보고 있으면서 이제 실제 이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관해서 간략하게 이제 뭐 함께 공부하는 시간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저도 이제 잘 몰라서 이번에 이제 공부하면서 알게 된 거라 다 함께 알아보, 뭐 알아가 보면 좀 어떨까 해서 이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. 일단은 이제 뭐, 그 뭐 이제 프리젠테이션 화면에 떠 있지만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진짜 뭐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별거 없습니다. 일단 이제 대부분의 자료의 출처는 나무위키에서 이제 오늘자로 이제 인용을 했고요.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제 국회의원 선거 어, 언제인지는 다 아시죠? 이제 사월 십일. 그리고 이제 사월 십일을 하는데 실제로 이제 뭐 선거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일, 한 이 주 후부터 이제 선거 기간은 시작되고 사전 투표는 이제 사월 오일, 그리고 투표는 사월 십일입니다. 뭐 총 이제 지역구는 이제 이백오십사 석, 그리고 비례대표는 사십육 석으로 이제 전체 석 중에 삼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. 참고로 이제 이천사 년 이제 십육 대 총선에서 비례대표가 처음으로 적용이 됐는데 당시는 이제 오십육 석이었습니다. 뭐 저희는 이제 저는 이제 조국혁신당 지지자이기 때문에 비례대표의 중점으로 이제 뭐 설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이제 선거 중요성을 알아야겠죠. 이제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 년 만에 선거 이제 앞으로 일정을 좌우한다는 점에서 이제 가장 이제 이번 선거의 중요성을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이제 요건 나무위키에 나오는 그대로입니다. 그대로 인용한 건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이 주년이 되기 딱 한 달 전에 실시하는 선거로서 향후 국정 동력을 결정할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다. 선거의 승패에 따라 양당 사령탑이자 유력 대선 주자인 한동훈, 이재명의 낙마 여부도 판가름 날 것이기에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의 구도에도 그 영향을 끼칠 것으로 전망된다. 이제 통상적으로 임기 이 년 차는 허니문 기간이 끝나고 정권 비토층이 세를 불려가는 시기였기 때문에 이 선거에서 국민의힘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거둔다면 남은 기간 국정 운영에 숨통이 트일 것이고, 패배하여 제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승리한다면 윤석열, 윤석열 정부의 국정 동력을 약화시킬 것이다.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여당인 국민의힘이 승리하여 조직력을 대거 확보한 만큼 이 총선에서도 여당인 국민의힘 쪽에 조금 유리한 판세가 될 것으로 전망되었다. 다만 임기 일 년도 안 된 시점에서 지지율 이 퍼센트를 기록한 것과 현재 지지율이 다른 정부보다 높지 않은 점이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인다. 이거 이제 저희가 보는 시각은 좀 틀리죠. 일단 뭐 나름 이제 나무위키가 객관적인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봤었을 때 저희는 이 꼴 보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이제 그 저희 혁신당에서 저희라고 말하기가 좀 그러네요. 저는 다시 한번 <laughs> 말씀드리지만 당원일 뿐 실제 이제 정당 아무 자리도 없고 뭐 관여하고 있지 않은 그냥 저 그냥 이제 뭐 좀 조그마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일 뿐입니다.
일단은 이제 조국 혁신서 이제 제일, 제일 첫 번째 민 이제 현 정부, 어, 검찰 독재 이제 작성을 했지만 이제 실제로 이제, 이제 저희가 지지하고 있는, 어, 조국 혁신당의 이제 지세는 따로 언급 반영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요거는 제 의견이 아니라 나무 위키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. 다음 이제 뭐 일단 선거 일정을 알아야겠죠. 아까, 아까 이제 선거 개시일도 알아야겠, 뭐 에서도 봤지만 이제 뭐 지구로 첫 번째 선거 일정에 대한 첫 번째 페이지는 이미 다 거의 다 지나간 일정들이죠. 이제 저희가 작년 이제 십이월 십이일부터 예비 후보 등록이고, 뭐 이건 비례대표는 아니니까요. 뭐 말아야 될 것들이 좀 나와 있으면 일월 십일일까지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직을 사직해야 되고, 선거일 구십 일 전까지 입후보 제한을 받는 자의 사직, 그리고 어, 이것도 이제 그 의정활동 보고 금지, 그리고 어, 선거일 전 육십 일부터 선거일까지는 지방단체장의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 금지, 그리고 실제 삼월 십구일부터 이제 뭐 이런 게 있고, 어, 후보자 등록 신청은 이제 삼월 이십이일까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선거일 전 이십 일부터 일간 선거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제 이십칠일까지 이제 선거 벽보가 제출이 되고, 삼월 이십팔일부터 선거 기간 개시일입니다. 이때부터 이제 각 후보들 후보자 아직 이제 지금 저도 이제 비례 이게 이거 이쪽으로는 전문으로 어떤 식으로 선거 활동을 할지에 대해서는 이제 이전 기억도 없고, 이전에는 뭐 아시듯이 전 이제 해외 근무를 주로 해서 국내에서 선거 활동을 잘 보지 못했습니다. 하여튼 이 조국 혁신당의 선거 기간 동안에 선거 활동 기대되는 부분도 있고, 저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됩니다. 뭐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삼월 이십팔일부터 선거 기간 개시일이 되고요. 그리고 뭐 이제 그 다음부터 선거 공보 제출, 선거 벽보 첩부, 아, 벽에 붙이는 건가요? 그리고 선거 임명부가 확정이 되고, 그리고 삼월 삼십일일까지 거소 투표 용지가 발송이 되고, 투표 안내문도 발송, 발송이 되고, 그리고 뭐 사월 이일, 그리고 이제 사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사전 투표, 선거 오일 전부터 이일간, 그리고 막상 사월 십일 투표 오전 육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, 그리고 개표 당, 어, 투표 당일 투표 종료 후 즉시 개표가 시작될 예정입니다. 아, 이 일정이 뭐 실제로 이제 얼마 안 남았죠. 오늘이 십사일이니까 채 한 달이 남지 않았습니다. 지금 정말 바쁜 일정으로 조국 혁신당 움직여야 할 거고요. 뭐 인터뷰나 이런 내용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인력도 부족하고, 어, 뭐, 뭐 진짜 이제 돈도 부족할 때 할 거고, 뭐 그만큼 그래도 누구보다 열심히 뛰고 있고 누구보다 빨리 움직이고 있는 조국 대표님 이, 이외에 이제 조국혁신당 모든 임직원이라고 해야 되나요? 관계자분들께 일단 감사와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 참여정당 기호 및 비례대표 출마 후보수 뭐 이런 표가 또 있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뭐 정확하진 않았고 이제 뭐 이십이 일에 각 당의 의석수를 바탕으로 확정이 되고 뭐 예상 상황 기준으로 이제 작성이 되었다고 합니다. 뭐 저희가 봐야 될 건 이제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기, 비례대표 기호는 구 번이고요. 비례대표 출마 후보수는 스무 명입니다. 아, 다음은 이제 뭐 이제 각 뭐 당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왜 구 번인지 이제 뭐 조국혁신당 같은 원, 원내 일석이지만 직전 총선 비례대표 선거에 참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의석수가 같아도 자유통일당보다 우선순위가 밀리게 된다. 비례대표 기호 구 번, 구 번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 외에 뭐 따로 뭐 또 제가 뭐 더, 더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요. 일단 이번 영상은 짧게. 어차피 이 영상은 뭐 오늘, 오늘자 기준이고 계속 업데이트 될 내용이기 때문에 뭐 너무 제가 이제 에너지를 쏟기는 좀 그렇고요. 일단 저희가 이 시점에서 알아야 될 내용에 대해서는 공유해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음, 여기 도저히 글로는 못 쓰겠더라고요. 음, 감사한 만큼 사랑하고요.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뿅!